오늘 말씀을 보겠습니다. 자, 우리 지난 시간에 우리가 르호보암 1번을 보면, 자, 여로보암 1번을 보면서 오늘 르호보암을 보고 이제 앞으로 몇 시간 여로보암에 대해서 배울 텐데요. 아히야 선지자가 솔로몬의 악행 때문에 하나님을 떠난 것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제 이스라엘을 나눕니다. 10지파와 2지파로 말입니다. 자, 그래서 아히야 선지자를 통해서 여로보암에게 옷을 찢어서 너 12조각 받아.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신 거야. 왠 줄 알아? 솔로몬이 하나님을 떠났기 때문이지. 솔로몬이 이방 여인을 들어왔습니다. 거기까지는 좋습니다. 그런데 그들을 위하여 신전을 지었습니다. 뭐 거기까지도 양보하고 할 수 있다고 치겠습니다. 그런데 거기에 가서 함께 제사를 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거기에서 정말 이런 제사도 있다고 그랬죠. 자기가 난 아이를 불에 태워서 그렇게 제물로 바칩니다. 왜 그렇다고요? 치성이면 강천이 아닙니까? 내가 내 자식을 잡아 불로 태워드리는 이와 같은 치성을 드립니다. 나의 소원을 이루어 주십시오. 그런 악한 우상들까지 섬기게 되어서 하나님께서 이제 아히야 선지자를 통해서 이제 여로보암을 새로운 왕으로 세우게 됩니다. 그리고입니다. 자, 저렇게 새 옷을 12조각 쪼개서 12조각을 누구에게 주었다고요? 여로보암. 대보세요. 여로보암. 예, 그래서 이제 북쪽 이스라엘이 여로보암이고 이제 우리가 보는 남쪽 유다가 르호보암 왕이 등장하는 겁니다. 예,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아버지가 죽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아까 지금 옷이 나눈 것은 아직 예언으로만 있는 거예요. 그게 된 건 아닙니다. 자, 그래서 르호보암을 왕으로 세우기 위해서 백성들이 세겜으로 가서 이제 왕의 즉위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이제 사울왕, 다윗왕, 그리고 솔로몬 왕 이렇게 통일왕국이 이루어지고 있죠. 그리고 르호보암까지 오게 된 겁니다. 자, 그 다음입니다. 자, 그런데 앞전에 여로보암이 이제 솔로몬의 대적이 되죠. 하나님께서 여로보암을 그렇게 일으킵니다. 솔로몬이 악한 일을 하기 때문에. 그래서 죽이려고 하니까 애굽으로 도망가서 지금 피신하에 있는데, 이제 솔로몬이 죽었고 르호보암이 이렇게 왕이 되었다라는 말을 듣고 이제 사람들이 여로보암을 부릅니다. 왜요? 앞전에 솔로몬에게 무엇인가 말을 할 만한 그런 리더감이기 때문에 여로보암을 부르는 거예요. 그리고 아마도 암암리에 하나님께서 아히야 선지자를 통해서 이미 행하신 그 일에 대해서 이제 백성들도 듣고 있던 그런 마음이 있었을 것입니다. 자, 그래서 이제 여로보암과 온 이스라엘 회중들이 현재 왕인 르호보암, 뭐 이름이 비슷하지만 할 수 있으면 외우시기 바랍니다. 여로보암과 함께 온 이스라엘 르호보암, 현재 왕 솔로몬의 아들에게 가게 되죠. 그 다음입니다. 자, 그래서 말을 합니다. 왕의 아버지 솔로몬이 우리에게 멍에를 지웠습니다.
엄청난 고역과 무거운 멍에를 지게 하였습니다. 그게 무엇이죠? 건축을 많이 하는 거예요. 건축을. 그러니까 왕 나조차고 엄청난 그런 토목사업을 벌였는데 백성들로 봐서는 하나의 유익이 없었던 겁니다. 그래서 엄청난 고역과 멍에를 매게 하였는데 이것 좀 가볍게 하여 주십시오. 그럼 우리가 왕을 섬기겠습니다. 그 말은 끝까지 정말 왕에 충성된 신하 백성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이 요구가 잘못된 겁니까? 예. 제대로 된 왕이라면 우리 아버지가 그런 실수를 했지. 내가 봐도 그건 아니야. 오죽하면 백성들이 이렇게 때로 와서 나에게 이런 말을 하겠는가 생각을 해야 됩니다. 비록 내 때는 아니었지만 내 아버지가 왕으로 있으면서 그리고 아버지의 아들 된 특권으로 내가 왕이 된 거 아닙니까? 그걸 들어야 되는데 3일간 만일을 다 달라고 합니다. 무슨 말이에요? 언짢다는 것이죠. 그 말을 듣기 싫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3일 동안 한 일입니다. 자, 르호보암 왕이 솔로몬 생전에 있던 그 노인들, 아버지를 모셨던 노인들, 그러니까 앞전의 리더들이죠. 앞전의 리더들과 상의를 합니다. 그랬더니 무엇이라고 그래요? 그들이 대답하여 왕이 만일 오늘 이 백성을 섬기는 자가 되고 그들을 섬기고 좋은 말로 대답하면 이 사람들이 영원히 왕의 종, 양왕에게 충성하는 백성이 될 것입니다. 라고 조언을 합니다. 세상을 살다 보면 이렇게 길이 보이지 않습니까? 옆에서 이렇게 훈수를 하면 길이 다 보이잖아요. 막상 그 자리에 사람은 조급하고 또 그 일에 몰두하다 보니까 길이 보이지 않는데 한 걸음 떨어져 있으면 너무 쉬운 길이 있는 겁니다. 아버지 솔로몬 왕과 함께 하셨던 그런 이제 앞전의 리더들이 요새 뭐 노인분들로 나오는데 그분들이 보니까 너무나 간단해요. 그냥 왕이 흉내라도 섬기는 것처럼 해주면 됩니다. 좀 들어만 주면은 어차피 백성들은 왕 하나 의지하고 사는데 그렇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조언을 합니다. 자, 그런데 이제 르호보암 왕이 거기에서 끝나지 않습니다. 갑자기 왕의 이렇게 노인들, 그러니까 앞전에 아버지 시대에 있었던 그런 앞선 리더들과 논의를 한 후에 자신과 함께 자라난 어린 사람들과 이제 현재 리더들이 된 겁니다. 이 리더들과 상의를 합니다. 자, 우리 아버지가 매운 멍에를 가볍게 해달라는데 온 백성들이 여로보암과 함께 자주 와서 가볍게 해달라는데 너희들 생각은 어떠한가? 라고 이렇게 묻습니다. 그럼 무엇이라고 대답할 것 같아요? 보시겠습니다. 함께 자라는 소년들이 말하기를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왕의 부친이 멍에를 무겁게 했으나 왕은 우리를 위하여 가볍게 하라 하였으니까 무엇이라고 대답하라고요? 내 새끼손가락이 우리 아버지 허리보다 굵어 나와 아버지 솔로몬을 비교한다고? 그래서요, 내 아버지는 너희들에게 무거운 멍에를 매게 했다면 나는요 너에게 더욱 무거운 멍에를 매게 할 거야.
내 아버지 솔로몬이 너희를 채찍으로 쳤다면 나는 너희를 전갈 채찍으로 징계할 거야. 어디서 죽으려고. 이렇게 하라고 이제 조언을 한 겁니다. 자, 여러분 생각은 어때요? 누구 말이 더 합당한 것 같습니까? 그렇지요. 아버지 시대에 앞전 리더들이 훨씬 더 말이 맞는 겁니다. 그게 그냥 뭐 예수님을 믿고 안 믿고 그렇게 하면 가정도 편안하고 회사도 성공하고 나라도 성공합니다. 이렇게 하면 안 되죠. 얼마나 교만합니까? 내 새끼손가락이 우리 아버지 허리보다도 덜 큰데 어찌 감히 나에게 와서 우리 아버지가 채찍으로 했다면 전갈로 그냥 단순히 때리는 게 아니라 내 이 독에 쏘이면 죽어 라고 할 정도로 엄포를 놓은 겁니다. 자, 그리고요 3일이 지났습니다. 그들이 돌아왔는데 무엇이라고 했습니까? 포악한 말로 백성들에게 대답을 합니다. 앞전 세대의 노인들의 자문을 버리게 됩니다. 그리고 어린 사람들의 자문을 따라서 말을 합니다. 우리 아버지가 멍에로 너희를 다스렸다면 더 큰 멍에를 지게 할 것이고 채찍으로 너희를 때리쳤다면 전갈 채찍으로 내리치리라. 어디 감히. 이렇게 몰아가게 되었다는 겁니다. 어땠을까요? 르호보암의 그 앞으로 그 왕으로서의 그 발자취가요, 그냥 끝난 것이지요. 여러분, 예나 지금이나 민심을 이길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아무리 왕이라 할지라도 큰 흐름을 거부할 수가 없죠. 그것도 왕 한 사람이 맞고 백성 전체가 틀린다면, 정말 전체 틀린 것에 한 사람이 맞서서 이렇게 왕 하나가 의롭게 선다면 그나마 말이 되는데 전체가 맞고 한 사람이 틀린 것입니다. 자, 그래서 그 다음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그 말을 듣자 여로보암과 함께 온 이스라엘 모든 사람들이 무엇이라고 합니까? 우리가 다윗과 무슨 관계가 있느냐? 유다 지파, 이제 르호보암과 우리가 상관이 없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야, 우리 각각 우리 집으로 돌아가자. 싹 돌아가게 됩니다. 누구만 남아요? 유다 지파만 남게 됩니다. 그래서 그냥 12지파 중에 금방 말한 것처럼 아히야 선지자를 통해서 12지파 중에 10지파를 떼어주는 것처럼 그렇게 다 나가버리고 자기 골육과 나머지 베냐민 지파 하나만 남게 됩니다. 그래서 12 중에 르호보암이 생각 한번 잘못하고 말 한번 잘못하면서 그렇게 두 지파 조그만 땅덩어리에 이제 뭐 그런 왕이 되어버리는 것이지요. 자, 그래서 모두가 다 떠나가게 되고, 그리고 이제 유다 지파와 베냐민 지파 빼고는 이제 르호보암을 따르는 자들이 없게 됩니다.
예. 자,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저에게, 여러분 각자 모두에게 참 중요한 영적인 통찰력을 허락해 주십니다. 우리가 얼마나 고집스러운가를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 다시 한번 가르쳐 주시는 거예요. 우리가 르호보암이라면 그냥 흉내만 내면 되지 않습니까? 최소한 마음이 그렇게 동하지 아니한다 할지라도 우리가 남편의 자리에서, 부모의 자리에서 어떤 때는 그냥 흉내만 내도 우리의 배우자들이 마음이 풀어지고 우리 자녀들의 그 서운한 마음이 풀어지고 우리가 누군가를 만났을 때도 마찬가지죠. 근데 흉내조차도 내질 못하는 게 우리들입니다. 왜 그렇죠? 속에서 동하지 않는데 마음속에서 그런 마음이 조금이라도 있어야 그게 표현이 되는데 그러지 못하였다는 겁니다. 노인들의 자문이 무엇입니까? 섬기는 자가 되십시오. 그들을 섬기면 그들이 영원토록 왕의 충성된 종이 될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의 그런 지도력, 리더십을 섬김의 지도력, 섬김의 리더십이라고 합니다. 지도자이긴 한데 어떤 지도자인가? 르호보암처럼 누르고 말 안 들으면 죽어? 충분히 그럴 수 있죠. 그런 힘과 권세가 있으니까. 근데 그게 아니라 섬기러 오셨다고 하며 섬기니까 지금까지도, 수천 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주님과 그리스도가 되어서 우리 앞에 계시는 것이 아닙니까? 우리도 마찬가지죠. 부모도 마찬가지입니다. 부모로서 자녀 앞에 분명히 하나님이 주신 권세가 있고, 목사도 마찬가지고, 여기 있는 직분자 여러분 모두도 마찬가지죠. 직장에서도 마찬가지죠. 직급에 따라 허락된 자리와 권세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을 섬기는 데 사용하자는 겁니다. 그게 지혜라는 것이죠. 이미 르호보암은 아버지 솔로몬이 듣지 못하여서 그의 인생이 그렇게 비참하게 하나님 앞에서 정말 영광스럽게 시작했다 용두사미가 아니라 그와 비교할 수 없는 가장 비참한 그런 인생으로 끝나지 않았습니까? 우상을 숭배하고 결국은 그 자녀 때 나라를 이렇게 하나님께서 쪼갤 수밖에 없는 그런 자리에 왔음을 알지요. 그러면 최소한 하나님의 결정이지만 하나님의 긍휼을 베풀어 주십시오 라고 하는 그런 듣는 마음, 지혜로운 마음이 있어야 되는데 그렇지 못했다는 겁니다. 솔로몬이 구한 1000번제를 드리고 하나님께서 내가 너에게 뭘 줄게 라고 하실 때 솔로몬이 구하는 것이 무엇이죠? 지혜를 구했죠. 그 지혜가 무엇이죠? 듣는 마음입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가 바뀐, 지금 우리가 가지고 있는 성경에는 지혜가 아니고 듣는 마음이 나옵니다.
예, 듣는 것이 지혜이죠. 저도 마찬가지고 여러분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이번 금요일에는 우리 기도의 시간을 우리 교회 전체 리더들이 다 모이셔서 서로 듣고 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와 같은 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예, 한 사람이 아무리 잘났다 한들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여럿에게 허락하신 그와 같은 지혜를 다 감당하겠습니까? 하나님의 그 마음을 우리가 다 알겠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마음을 열어 들을 필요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다시 한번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 듣는 마음을 허락하여 주십시오. 안 듣는다는 것은 사실 교만한 것이지요. 다 안다는 것이죠. 아니면 몰라도 최소한 그냥 너에게만큼은 내가 안 듣겠어 라고 이 마음을 닫아버리는 겁니다. 다시 한번 가정에서도 우리가 듣도록 하겠습니다. 남편이 누구 때문에 가장 속상해요? 아내가 누구 때문에 가장 속상합니까? 다 그 사람 때문에 그러잖아요. 왜요? 안 들어줘요. 자녀들에게 물어보세요. 누구 때문에 살아오면서 가장 상처를 받았는가? 부모님이죠. 그토록 평생을 그 자녀 하나 보고 정말 희생해 살았다라고 하는 게 우리 부모의 심정인데, 자녀들은 그 부모님 때문에 상처를 받았다라고 이렇게 고백합니다. 그만큼 듣는 것이 중요하죠. 교회에서도 마찬가지고 또 국가적으로도 마찬가지죠. 우리가 참 지금 앞전 정부에서 어려움을 당하는 이런 부분들을 보면서, 야, 누군가는 정말 더 진솔하게 그리고 충직하게 말을 하고 그 말을 들을 수 있었다면 참 얼마나 좋았을까라고 하는 그런 아쉬움이 지금 우리에게 얼마나 많이 남지 않습니까? 오늘 이 르호보암의 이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 정말 듣는 마음을 허락하여 주십시오. 그러기 위해서 내가 얼마나 연약한 줄을 하나님 보게 하여 주십시오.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 다시 한번 여러분 마음속에 참 가장 부끄럽고 수치스럽고 나의 그때 결정이 정말 어떻게 사람이 그런 결정, 그런 말, 그런 행동을 할 수 있을까라고 하는 것을 한번 떠올리는 그런 사건이 여러분과 저의 마음에 다시 한번 일어나길 바랍니다. 우리는 그 정도밖에 되지 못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잘 들으려 하고 있지 않죠. 물론 저부터 그렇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이 말씀 앞에서 하나님 듣게 하시고, 우리 교회도 얼마나 참 귀한 어른 동역자들이 많이 계십니까? 저도 계속해서 듣게 하시고, 또 여러분도 듣고 가정에서도 들으시고 이웃과의 관계에서 들으시고 사업지에서 들으시고, 그렇게 된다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한 영생과 그 영생의 풍성함을 분명히 누리게 될 것입니다.
르호보암의 이와 같은 실수를 이제부터는 완전히 끊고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정말 그 풍성함을 누릴 수 있도록 듣는 마음 주시고 겸손한 마음 가운데 남은 여생을 살아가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은혜로.